안녕하십니까. 평택새중앙교회 이태윤 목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받는 삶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어려움 없이 살아가기를 원하고 형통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귀임, 귀하게 쓰임받은 믿음의 사람들은 대부분 고난과 광야의 연단의 길을 걸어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나가 사십 일 금식하신 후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처럼 바울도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후에 사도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 광야로 갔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곳 광야에서 고난과 연단의 과정을 거쳤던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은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고난당한 후에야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북아일랜드 출신 기독교 문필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사람에 따라 고통스러운 일이 있기 전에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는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통이란 귀머거리에게 알아듣도록 하는 하나님의 확성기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바로 세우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하는 과정, 곧 영성 형성의 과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영성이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영적 속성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볼 때 영성은 우리 머릿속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의 거친 고난의 현장에서 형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때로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가파른 언덕길도 있고 경사가 심한 벼랑길과 같은 인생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처럼 힘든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현재 우리가 육적인 성향을 계속 붙잡고 있어서는 도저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성으로 바꾸어질 수 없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우리 욕심이 깨뜨려지고 자기중심적 성향이 포기되어지고 낮아지고 부드러워지고 새로워지는 것이 아닐까요? 성경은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이하에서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고난의 과정을 통하여 순종을 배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처럼 죄와 육성 때문에 고난을 당하신 것은 아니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요. 다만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대속의 길을 가시기 위한 순종이요, 우리가 가야 할 영성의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사 장에서도 동일한 말씀으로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그 후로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키려고 고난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과정이 너무 힘겹게 느껴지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워 온전함을 이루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구약 성경의 모세도 광야 사십 년 동안의 고난을 받으면서 거친 나무 토막 같았던 그 육성이 깎여지고 다듬어졌다는 것을 생각합시다. 아픈 만큼 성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다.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고난의 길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주 예수님께서 힘을 달라고 부르짖으십시다. 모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